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1학년도 EBS 수능특강 문학 극수필 유관악산기에 대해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핵심 정리를 살펴보기 이전에 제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관악산기 제목이 너무 생소하죠? 여기서 관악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관악구에 있는 그 관악산이 맞아요. 그렇다면 유랑 기는 뭘까요? 이때 유는 놀 유자로 유흥할 때 유에 해당합니다. 기는 기록할 때 기에 해당한다는 것은 예측이 가능하죠. 유산기는 산으로 놀러다닌 것을 글로 적은 기행 산문을 뜻해요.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인 유관악산기를 통해 이 작품의 내용이 관악산을 오른 것이겠구나 하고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 글의 갈래는 수필이자 기행문이고 주제는 관악산을 기행하며 느낀 소회입니다. 특징은 산을 오르는 과정의 고난과 보람에 대한 감회가 나타난다는 것, 연주대와 차일암이라는 이름의 유래가 나타난다는 것, 임금에 대한 글쓴이의 충정이 나타난다는 것, 여정에 따라 내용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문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허목 선생은 83살에 관악산을 오른 인물로 글쓴이에게 귀감이 되는 인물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통해서 관악산을 오르려고 하는 이유, 그리고 관악산을 오르게 된 계기를 제시하고 글쓴이는 승려들과 함께 관악산을 오르게 됩니다. 근데 관악산을 오르는데 한 승려가 말하기에 연주대는 길이 몹시 험하여 쉽게 올라가지 못하는데 기력이 감당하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글쓴이는 세상의 모든 일은 다 마음에서 비롯된다네. 마음은 장수이고 기운은 졸병과 같은 것일세. 장수가 가는데 졸병이 어찌 안 갈 수 있겠는가 라고 말하면서 마음을 중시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글쓴이는 산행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러한 어려움 끝에 연주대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차일암이라는 바위에 가서 차일암에 얽혀있는 양녕대군에 관한 일화를 떠올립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연주대와 차일암이라는 이름의 유래가 나타나는데요. 연주는 임금을 그리워한다라는 뜻이고 차일은 햇빛을 가리기 위하여 치는 포장이라는 뜻입니다. 글쓴이는 이 바위에서 연주와 관련 있는 시인 시경의 시를 읊는데 임금에 대한 연모의 정, 충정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글쓴이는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허목도 이 산을 올랐으니 자신도 83살까지 살면 반드시 이 산을 오르겠다며 다짐하며 하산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으로 돌아오는 여정은 이 한 문장으로 간략하게 제시가 되며 본문이 끝나네요. 그러면 사용설명서를 바탕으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관악산을 다녀와 쓴 기행문으로 관악산을 오르게 된 이유와 계기를 제시하고 여정에 따라 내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여정에 따라 보고 느낀 바를 제시하고 있으며 연주대에서는 양녕대군의 일을 떠올려 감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허목이 83세에 관악산을 오른 것을 떠올리고 자신 또한 연주대에 한 번 더 올라 고인의 발자취를 잇겠다는 생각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주제는 관악산을 기행하며 느낀 소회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유산기의 구성을 볼게요. 유산기는 유산의 준비, 유산의 실행과정, 유산에 대한 정리 이와 같은 구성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산을 오르는 과정의 고난과 보람에 대한 감회 등이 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에 드러난 글쓴이의 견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봤던 부분이죠. 이 부분을 통해서는 마음을 중시하는 입장을 확인할 수 있고, 임금을 연모하는 것은 사람으로서 떳떳한 도리이네 라고 말하는 부분에서는 임금에 대한 충정을 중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유관악산기에 대해서 분석하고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사이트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